안녕하세요. 피해복지입니다. 자, 오늘은 그 너무 많은 이야기가 떠돌고 있는 남현희 전청조 씨 관련된 <laughs> 이야기를 우리 그 공유지분 기획부동산에 좀 이렇게 빗대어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목은 공유지분토지 투자 권유인 I am 신뢰에요. <laughs> 왜, 왜 이렇게 사람을 믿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 말은 일단 믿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팩트체크라고 하잖아요. 뭐 믿는다는 거가 이렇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확인이 필요하다는 거죠. 특히 어떤 경우에 투자를 권하거나 내 재산상에 뭔가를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들한테는 사실 팩트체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하여튼 밈으로 하고 있는 I am 신뢰라는 단어가 이 사기치는 사람들이 <laughs> 하는 그런 걸로. 자, 사기의 기본은 상대방한테 이제 신뢰, 그쵸? 여기 I am 신뢰라고 써있죠. 신뢰를 주는 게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그래야 속아서 넘어가지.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아, 안 넘어가요, 웬만하면. 하지만 그런 신뢰감을 주면 사람들이 믿고 속고 난리가 나는 겁니다. 이 문자에 있듯이 모든 이 사기의 패턴이 이 한마디로 이제 응축이 될 수도 있, 있을 겁니다. 자, 공유지분 투자를 했던 사람들, 쉽게 말하면 그 피해자들, 투자자들에서 가장 많이 말이, 말을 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럴 사람이 아니다. 그 사람들은 믿어도 된다. 절대 그 사람들이 그럴 사람들이 아니다. 아, 왜 그러냐. 그러니까 이런 식의 대답이나 이런 식의 얘기가 많아요. 근데 저는 그분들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사람을 믿지 마시고 서류를 믿으셔야 됩니다. 그 등기 한번 띄워보시고 그 등기상에 공유 지분과 두 배 이상의 폭리가 적용이 되어 있다면 그 땅을 사장님한테 투자 목적으로 판 게 아니라 사장님한테 덤탱이를 씌운 겁니다. 바가지를 씌운 겁니다. 그러니 그걸 정확하게 보시고 상황을 인지하셔야 여러분이 어떤 형태로든 대책을 마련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저는 공짜가 아니다 보니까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또 유튜브나 블로그에 올려놨던 것 중에 최대한 혼자 해결하시라고 유튜브도 올려놓고 <laughs> 블로그에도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면 제 블로그 유튜브 활용하셔갖고 그거 보여주셔도 되고, 이 사람이 그러는데 두 배 이상의 폭리와 공유자가 많으면 투자 사기라는데 나 이거 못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셔서 빠져나오시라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로 하는 목적은 그겁니다. 예방. 자, 아무튼 이 사기라는 범죄는 뭐 어쩔 수 없죠. 사람들의 기본적인 신뢰하고 신용이라는 게 뭐 사회적 동물이다 보니까 그거는 이 사회를 지탱하는 그 기본적인 개념이잖아요. 없을 수가 없다고요. 하지만 거기서 자생하는 이 사기라는 게 문제인 거지, 실제로 그 신뢰, 신용, 이거는 기본 바탕입니다. 하지만 그거를 저버리는 사기, 사기 사건이 너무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뭐 드라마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많은 일이 있잖아요. 뭐 사건 사고 여러 가지 소재로도 쓰이고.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이런 일은 과거에도 있었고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 현재도 있지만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사람을 믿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어서 아, 왜, 왜, 그걸 왜 속아요? 이렇게 말을 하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라 나 혼자 외톨이로 살지 않잖아요. 그 사람을 믿지 않고 그 사람을 뭘 하지 않으면 뭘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닌 게 우리 사회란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저 사람을 믿을 사람이냐 못 믿을 사람이냐는 자기네 스스로 확인하고 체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좋은 투자가 있고 막 되게 엄청 멋있거나 엄청 예쁘거나 뭐 아니 여러 가지 이유들, 그 사람이 뭔가 얘기를 했을 때 아, 이 사람이 나한테 권하는 투자가 진실한 투자구나 아니구나라를 내 스스로 걸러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셔야 된다는 말을 합니다. 특히 제가 이제 여기서 하는 말은 그렇죠. 공유지분 토지를 투자라고 권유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뭔가 토지를 권하고 좋은 땅이 있다라고 하면 절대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기의 기본은 돈이에요, 돈. 그러니까 말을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돈이 건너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게 사기죠. 그 다음에 속았다라는 느낌은 거기서 받는 거죠. 어떤 느낌이냐? 내가 만약에 신뢰를 바탕으로 이 사람이 어떤 걸 뭐라 얘기했을 때 돈을 줬어요. 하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렇죠. 우리는 그걸 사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떤 게 사기가 주로 많냐 요즘에는 중고물품 사기. 돈을 주었는데 물건이 안 오거나 다른 게 와요. 벽돌이 오는 경우도 뭐 있다고 하고. 전세 사기. 내가 전세금을 맡기면 태고 씨 당연히 돈을 받을 줄 알았는데 돈을 안 줘요. 그건 전세 사기가 되는 거고. 보이스피싱. 어, 각종 위협으로 돈을, 그렇죠. 다른 통장에 입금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거짓말이었어. 보이스피싱 사기. 투자 사기. 여기에 투자하면 대박이라고 뭐 코인도 되고 뭐 금도 있고 여러 가지 많았죠. 아이템이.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말을 했지만 돈을 넣고 기다려봐도 수익이 난다 안 난다? 안 나죠. 제가 말한 공유지분 투자 사기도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뭐 또 한 가지 볼까요? 아, 사람과 사람 간의 결혼 사기. 결혼한다고 혼인 빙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고 했다가 뭐 돈을 받아서 모르는 척하고. 사기 종류가 엄청 많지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거는 바로 본질은 돈입니다. 돈. 돈을 받고 약속을 이행하지 않는 것 이 자체가 사기의 구성이지, 거기 어떤 거짓말에서까지 이렇게 딥하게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증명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야. 하지만 한 가지 팩트는 확실한 거, 뭔가 해서 대박이 날 거라고 말을 했지만, 그래서 돈을 넣었지만 그렇게 대박이 났다 안 났다? 안 났다. 근데 그 대박 나지 않을 거라는 걸 얘네는 처음부터 알거나 알 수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았죠. 어떻게 하면서 I am 신뢰에요. 나를 믿어요. 나를 믿고 하시면 돼요. 우리 회사를 믿어요. 회사 십 년 넘었어요. 오래 했어요. 지금까지 해온 걸로 봤을 때 문제 없었어요. 다 소용없다는 겁니다. 뭘 봐야 된다? 그렇죠. 소용없던 회사 나중에 등기 띄워보면 세무적으로 압류 걸려있고 별짓 다 해요. 회사 이름 왜 이렇게 자주 바꿔요? 믿을 수 있다. 이런 건 다 소용없고요. 사실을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생해서 번 돈 사기로 이렇게 날리시는다는 얘기 이렇게 들으면 막 죽을 것 같아요. 그 요즘에 가장 많이 들리는 얘기는 대출받아 샀다는 얘기가 제일 가슴 아픕니다. 토지에 단기 투자한 줄 알고 대출을 받았겠죠. 그리고 땅을 샀겠죠. 하지만 지금 와서 삼 년에서 오 년 지난 다음에 토지는 장기 투자예요. 장기가 몇 년인데요? 장기는 십 년이에요. 어, 십 년? 어떡하지? 어떡하지? 십 년 지난 다음에 가면 미안해요. 사기죄 성립이 안 되니 이제는 꽝이에요. 끝났어요. 이렇게 하는 게 춘천에서 엄청 많습니다. 춘천 가면 대출 끼고 샀는데 십 년 넘도록 대출금도 못 갚죠. 땅도 못 팔죠. 이런 경우 춘천 쪽에 엄청 많아요. 제가 전에 한번 소개 한번 했었을 텐데 춘천 쪽에 두 배도 안 되고 공유자 몇 명 없는 땅들도 그렇게 묶여 있다고 십 년이 지나도 소용없다고 해서 유튜브랑 블로그에 올린 내용이 있었는데 똑같아요.
의미 없습니다. 그 같은 십 년이 지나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니까 이 사람들이 십 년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사기가 맞는데 어찌된 일인지 우리가 이걸 사기로 증명을 못하고 있는 게 이제 안타까운 겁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돈의 원리가 들어가 있는 거죠. 돈. 그 사람들 어찌됐든 간에 돈을 이렇게 사-, 많은 사람들한테 고생을 했던 뭐 했든 간에 돈을 많이 끌어 모아서 돈을 축적을 했겠죠. 근데 그 돈이 나중에 우리가 이제 이 사람들한테 야, 우리 억울해, 너 사기잖아 라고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을 방어하는 강력한 힘이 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억울해서 고소하려고 이렇게 해보면 걔네는 상대방에서 엄청 비싼 로펌 같은 데서 와서 우리 고소 이거 문제 없는데요? 상관없는데요? 해버리면 이 나라가 어찌 된 건지 진짜 그게 무죄가 돼요. 증거불충분이 돼요. 증거불충분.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아, 진짜 무죄 양마디라는 표현이 너무 여기 적절하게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하나 더 I am 신뢰. 자, 사람을 절대 믿지 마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 사람들 믿었다가 한순간에 날아가는 거 금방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렇게 책을 쓰고 공유지분 기획부동산 사기가 사회적 문제가 될 거라는 느낌도 있고, 앞으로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이렇게 은퇴를 하면서 가난한 은퇴라 그러잖아요. 집 한 채 빼고 준비된 은퇴 자금이 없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그분들이 취업을 뭔가 하고 싶은데 이제 몸 쓰는 거는 못하죠. 그럼 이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맞아요. 쉽게 돈 벌 수 있는 거, 부동산 배우면서 돈 벌 수 있는 거, 이런 데서 많이 들어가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혼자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고 이거 계속 만드는 이유는, 이분들 나중에 여기 취업해갖고 월급 조금 주는 거 백오십, 이백 받는 것 때문에 좋아갖고 거기 들어갔다가 땅 좀이라도 팔죠. 자기도 땅 사야 되죠. 그럼 그나마 조금 갖고 있는 거마저도 다 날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그 자괴감에 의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최근에도 뭐 천만 원 투자해갖고 뭐 코인 투자한가 주식인가 리딩방에 투자했다가 할아, 칠십 대 할아버지가 자살한 사건도 봤어요. 폐지 주워갖고 그거를 했는데 자식들한테 부담 안 주려고 그 투자해서 하면 대박이라고 해서 그 투자했는데 그게 이제 사기라는 게 알려지니까 자살을 해버리는 사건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분명히 앞으로 이 관련된 것들이 훨씬 더 많아질 거고요. 이게 유죄로 입증되지 않으면 더 많아질 겁니다. 유죄로 입증이 되고 해도 이렇게 화랑인데 더 많아질 거라는 거죠. 그러면 사회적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이 유튜브라는 걸 만들어 갖고 최대한 많은 분들이 예방, 어찌됐든 간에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게 나중에 문제가, 사회 문제가 됐을 때 누가 하나쯤은 이 기획부동산 공유지분으로 땅을 팔아먹는 이 역사에 대해서 기록은 하나 정도는 누군가는 해야겠다라고 싶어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제 뒤에 보면 파일들이 이렇게 쫙 있고 이게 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건 법인 등기입니다. 현재 천이백 개가 넘은 법인, 공유지분 토지 팔았던 법인에 대한 정보가 천이백 개가 이 뒤에 있는 거고요. 토지에 대한 정보는 사천 개 이상 옆에 쫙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어떻게 돼 있어요? 늘어나고 있습니다. 줄어들진 않고 늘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역사를 했다가 나중에 이게 언젠가는 유죄로 입증되는 날이 분명히 오겠죠. 그러면 경찰이든 검찰이든 간에 이 모든 자료를 제공을 해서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또 책 이 탄 준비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 대상 인원이 확정됐습니다. 십일만 명. 언제부터? 이천육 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 현재까지 몇 년 이상 투자한 지 삼 년 이상 된 토지에 대한 십일만 오천 명 정도의 데이터를 가지고 책 이 탄을 통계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책을 보시면 과간도 아닙니다. 자, 나중에 제가 출판하게 되면 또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분석하고 있는 중입니다. 계속해서 제가 한 땀 한 땀 확인하면서. 자, 그리고 이렇게 또 떠드는 이유 중에 또 세 번째는 이 개인적인 이유도 있어요. 제가 공인중개사로 계속 몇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토지는 어떻게 보면 공인중개사들의 그쵸, 돈벌이, 중개 대상물이죠. 먹거리라고 하잖아요. 중개 대상물이에요. 이거를 중개해서 우리가 돈을 버는 게 어떻게 일인데, 이 공유지분 사기꾼들이 들어와서 이 땅을 막 원 가격에서 뭐 네 배, 세 배씩 이렇게 팔아대니까 그 땅이 땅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가격 대비 비싼 쓰레기가 된 거죠. 그러면 공유지분으로 되어 있고 토지 이용도 못하고 하는데 이거를 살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그렇죠. 현실적으로는 없죠. 원래 가격보다 네 배가 비싼데 공유지분이라 활용도 못해. 그럼 누가 사요? 아무도 안 사잖아요. 그 사람들이 말하는 개발이 있어야 사는데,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 개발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실게. 왜 공유지분 기획부동산들이 더 이상 임야를 안 팔고 왜 서울에 있는 재개발 도로를 파는지 이해 안 가세요? 그 사람들 똑똑하다고 했잖아요. 사기의 천재들이라고. 그 사람들이 이미 아는 거예요. 더 이상 인구, 우리나라 인구 줄어들죠. 그러면 인구 줄어드는데 그냥 맨땅, 지금 또 우리 쌀도 소비 촉진 같은 거 안 되고 있어갖고 농지도 지금 많이 없애려고 하는 추세인데, 그럼 평평한 농지에다가 뭔가를 하면 되고 인구도 줄어드니까 굳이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이상 산을 깎는 개발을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산을 뭐하러 깎아요? 평지도 많은데. 그리고 앞으로 추세는 뭐다? 이미 서울 지역이나 경기도 지역에 오래 낙후된 지역을 다시 개발하는 게 유행인데 그 흐름에 따라서 이 사람들이 그쪽으로 간 거예요. 더 잘 속을 수 있는 방법으로 간 거지 뭐, 뭐, 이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오직 사람들을 속여서 돈을 몇 배 불려서 이거에만 관심이 있지 여러분들은 아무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하는 이 핵심은 그거예요. 공유지분 투자 사기의 패턴 이 두 가지가 적용된 거 꼭 확인하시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다? 두 배 이상의 폭리. 두 번째는 내 땅에 누구랑 있다? 전혀 생명부지 공유자들과 함께 있다. 책에는 최소 다섯 명 이상인 경우에만 제가 책에 실어놓기는 했는데 이거는 똑같아요. 생명부지 공유자가 한 명이 있든 두 명이 있든 간에 그런 패턴이 적용이 됐고 두 배 이상의 폭리가 됐고, 공유지분 하기 전에 이미 쪼개기로 막 이렇게 잘라갖고 넣는 경우도 있어요. 나는 단독 필지니까 괜찮아. 이거 아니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어찌됐든 간에 두 배 이상의 폭리가 적용된 토지가 있다라면 본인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알아보셔서 그거를 투자한 돈을 회수해서 어찌됐든 빠져나와서 다른 투자를 해야 되고, 여러분 그리고 또 한 가지, 땅이라고 뭐 천년 만년 갖고 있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삼 년 그래서 사 년 사이에 우리 어차피 투자한 거잖아. 이 땅을 보유하려고 하는 투자한 거니까 한 번 정도 팔고 다른 투자로 갈아타는 그런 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저런 계획도 없이 무조건 땅만 보유하고 있다고 그건 투자한 게 아니죠. 그냥 속아서 그냥 산 것뿐이에요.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투자를 권한다고 그냥 하면은 그냥, 그냥 하지 마세요. 누군가가 야 이거 투자하는 거 대박이었어, 뭐 있어, 수익 내면 대박 하지 마시고 그냥 하지 마세요. 그냥 아예 마시고, 혹시라도 너무 친한 사람이 그렇게 부탁을 한다라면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런 표현을 쓰시면 돼요. 자, 그 회사 네가 뭐 다니는 거 보니까 좋은 회사인 것 같은데, 그러면 그 회사가 지금까지 뭐 오래됐고 믿을만한 회사라면 지금까지 투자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수익을 봤을 거 아니냐. 그러면 그 수익난 사례에 대한 토지 주소, 지번을 좀 나한테 알려주면 내가 등기를 띄워보고 진짜 수익이 맞으면 내가 투자 결정하겠다. 이렇게까지만 하시면 돼요. 그 사람들이 제시할 수 있다고요? 제시 못해요. 없거든요. 진짜 없거든요.
아니, 없어요, 그냥.
그 사람들 십 년 동안 회사 운영했다고요? 그거 갖고 와보라고 하세요. 진짜 수익난 사례에 대한 토지 주소를 갖고 오라고 하셔야지 제시 못합니다. 제가 오죽하면 십일만 명 중에서도 그렇게 수익난 사람이 없어요. 자, 아무튼 정리할게요. 요즘에 I am 신뢰라는 단어를 갖고서 제가 오늘 주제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말씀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람 말을 믿지 마시고요. 땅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자료에 대해서 믿으시면 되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믿을 필요 없어요. 왜 믿어요 저를? 저도 사람인데 제가 말하는 것들에 대해서 검증을 해보시라고요. 아, 두 배 이상의 토지, 저 사람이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보면 제가 마지막에 어느 땅에서 분석했던까지 부록으로 전부 다 올려놨잖아요. 어떻게 분석했는지, 아, 이 사람이 진짜 이렇게 분석한 결과 합리적으로 이렇게 결과를 도출한 거구나, 눈으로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사람을 믿든지 말든지 하셔야 되는데, 그냥 말로만 뭐 친한 사람이 말하니까 이거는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전청조가 여자지만 남자라고 속였다잖아요. I am 신뢰로. 이상 여러분의 피해복지였습니다. 속지 마세요. I am 신뢰.